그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? 뭔가 그, 그리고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제 생각처럼 되지 않으니까. 근데 이것도 약간 이상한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완벽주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안 써질 때도 있고 내 생각처럼 안 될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 안 되는 날도 있으니까 좀 쉬엄쉬엄 가야겠다라고 생각해 줄 수도 있는데, 어, 왜 안 되지? 왜 내 생각만큼 속도가 안 나지? 라고 생각하면서 약간 손을 놔버리는 그런 패턴에 제가 빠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안 되는 날은 오히려 더 잘 쉬어주고 잘 충전해주고 회복해주는 것에 집중하면 참 좋을 텐데, 어제는 그게 잘 안 되고 뭔가 저만의 뚱한 패턴에 빠져서, <laughs> 저는 이제 그렇게 하루를 보내면 특히 좀 저녁에 기분이 더 다운되는 것 같아요. 오후 시간에는 그래도 이것저것 활동하면서 뭐라도 하는데, 저녁 시간이 되면 어, 오늘 하루를 내가 이렇게 낭비한 것 같고, 어, 오늘 진짜 별로였다 막 이런 생각하면서 뚱하게 보냈습니다. 그래서 어제 하루를 떠올려보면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제가 저녁 시간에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거. 근데 이거를 그래서 한번 잘 기록하면서 제 마음을 좀 들여다보고 싶었어요. 잘, 내 뜻대로 잘 안 풀리는 날, 나는 나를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런 날, 음, 정말 한편으로는 나를 살짝 원망하고 다그치는 마음을 깔아놓고 그 위에 별로 재밌지도 않은 컨텐츠를 막 계속 허겁지겁 뭘 먹듯이 시청을 한다거나, 어떤 그게 약간 회피 같은 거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, 그러니까 불안을 아래 깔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약간 뭔가 과하게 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과하게 먹던, 과하게 뭘 보던, 과하게 뭘 사던, 과하게 자극을 흡수하고 싶던 그런 패턴에 빠지는 것 같아서, 그게 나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. 어, 그런 패턴이 오는 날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, 그런 패턴이 오는 날 이렇게 다음날 돌아보면서 약간 조금 한 발짝 떨어진 상태에서 그렇다면 오늘은 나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떠올려보고 싶어졌어요. 뚱할 때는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거든요. <laughs> 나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객관적으로 다시 나를 살펴보면서 오늘은 어떻게 나를 도우면 좋을까? 이걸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사람마다 좀 기분이 좋아지는 자기만의 어떤 치트키 같은 게 있다면, 저는 몸을 움직이는 거랑 그 다음에 먹는 것을 좀 건강하게 먹는 거? 그렇게 해주면 좀 즉각적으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기분이 별로 안 좋은 시기에는 먹는 것도 굉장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극적으로 많이 먹는 패턴을 가지고 있을 때 연쇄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먹는 것도 신경을 잘 써주려고 합니다. 어제 식사했던 기록 보면서 뭘 먹었는지도 적었는데 아무래도 에너지가 별로 없다 보니까 몸을 챙겨주는 거, 마사지나 기분 좋은 향 제품 그런 것도 사람마다 조금 더 민감한 감각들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떤 감각을 자극했을 때 바로 기분이 좀 좋아지는지 거기서 균열을 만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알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오늘은 먹는 것들을 잘, 저는 당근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당근을 먹으면 즉시 기분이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. 이건 사실 글로도 몇 번 썼는데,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당근 주스를 컵에 담아서 마시면서 좀 저를, 아, 나를 지금 돌보고 있다 이런 감각을 채우려고 시도를 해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로 저를 압박하지 않는 하루를 만들겠습니다. 매일매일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있었다면 <laughs> 오늘은 굉장히 편한 고무줄 바지를 입고 오전이랑 저녁에 산책해야 할 의무, 그리고 어, 건강한 한 끼를 식사로 할 의무만 가지고 좀 가볍게 시작해볼게요. 사실 이런 마음이라면 특히 창작을 할 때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나를 기다려주고 지켜주면서 일할 수 있다는 감각이 있다면 뭐 좀 느리게 가거나 잘 안 되는 날도 오히려 회복 에너지를 얻고 좀 쉬었다 가는 날로 삼을 수 있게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을 그런 날로 생각하면서 오늘 뛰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완주할 수 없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걸어가거나 천천히 가는 날로 생각하면서 템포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, 어, 함께 열 수 있어서 오늘도 기쁘고 또 감사했고요. 음, 오늘 하루도 나를 잘 돌보는 하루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